아주 귀여운 접시네. 오믈렛이다, 니 좋아하는. Morning. Morning. 당황스러운 상황. 지금 잉? 갑자기 보내. 이게 무슨 어이없는 <laughs> 상황. 결국 택시 아저씨가 새로운 택시를 잡아줘가지고, 그것도 두 번이나 거절당하고 잡아줘가지고 새로운 택시를 타고 가게는 핸드폰으로 내비를 찍고 미터기를 켜고 대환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기적적으로 제 시간에 맞춰서 cooking class에 도착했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인생 십 살기 힘들다.
아, 다사다난하네요.
보러 가는 길.
이런데 과일을 또 잘라나? 망고가 없네, 근데.
어, 그러게. 철이 아닌가 본데?
망고가 철이 어디?
망고스틴은 지금 철이 아니라긴 했어.
망고스틴은 그렇네.
Noodle นะคะ Rice noodle made from bean นะ made from mung bean. One bean sprout from ผัดไทย This is a vegetable.
다 계약했겠지?
Ah, this thing we call ใช้ค่ะ ใช้ใช้ for ผัดไทยนะ So we're gonna buy tofu as well.
저만큼만 사나? 어. 우리 이거 왜 들고 온 거야, 그러면? 장식인가?
기분 내라.
<laughs> 왜 너 봤어?
오, 잘 시장 탐방 중.
나는 두부.
저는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
We have galangal ginger and kaffir lime leaf to make tom yum.
어, 나랑 같이 먹자.
Okay, ah, you share with your friend.
오, 진짜 똠양꿍 냄새 나.
<laughs> 네가 말한 그 시큼한 향이 얘인가 보네.
Smell tom yum a little bit นะคะอืม อ่า I give you.
예나에게 드디어 배정됨. <laughs> 대박, 너무 인테리어 잘 해놨다. 어떻게 되냐? 사이카. 어때? 나도 맡아볼래. 음, 어, 이거 향 좋다. 우리 집에서 키우던 허브 향 나.
We have two person นะ Two person working together.
똠양꿍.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만든 똠양꿍.
괜춘?
오, 코코넛 맛 많이 나.
똑같지 않을까?
내 입에도 맵다 이거.
내 거 순한 맛이야.
어, 그러게. 엄청 다르네?
아까 고추를 엄청 잘게 해서 그런가 봐.
내게 그게 더 들어갔어. Coriander. 아까 coriander 그거 들어가고.
뭐? 그게 뭐야? 내게 훨씬 맛있어. 인정. 음, 언니 게 더 맛있다. 왜지?
차인가?
손맛의 차이.
아까 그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기심해. 이 정도까지 기대 안 했는데.
Everyone,
Fish sauce. 기억 안 남. 이게 fish sauce 같은데?
everyone, all the sauce and
이게 무슨 무슨 단무지 같은 피클. 피클, 코코넛 sugar.
all the sauce.
아,
The noodle. Okay, you have your own.
아, 아, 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두꺼운 거 두꺼운 거
음, 맛있지, 맛있지. 어쨌든 우리 취향이 아니었던 파파야 샐러드. <laughs> 이제 지친 우리들.
그만.
힘들어요.
Carrot and eggplant. Go around, they can serve. With you, to that
밥을
This
밥 위에다 근데 뭐 올려 올려놓은 것 같은데? 네, 얘기했는데.
back here again. Ah, souvenir number two, elephant.
오, 것 같은데.
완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드디어 우리가 거기에서 백팔십이었는데. 해금카 짠. 냅다 셰프님 오셔가지고 잘라주겠다고 하는 방법. 아니 갑자기 버스에서 아니 갑자기 버스가
가지고 다 내리라고 해서 일단 내렸습니다.
우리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오늘 두 번째
아니
하차 명령.
볶음밥 먹을래? Red curry? Dragon shake. 개맛없습니다. 하고 막 이런 거. <laughs> 네, 로티 먹으러 가?
매워.
아, 그래?
약간 먹었던 그린 카레에서 그 채소 맛이 조금 없어졌는데 좀 매운맛?
알아. 어, 갑자기 코코넛 향이 확 나는데?
먹을만해.
그래. 저건 뭐지? 저건 뭐지? 저 위에다가 이제 발라주는 거 아니야?
하나
그냥, 그냥 초밥 맛 아님?
케밥. 카오산 로드의 케밥.
반응했는데? 집에 가는 길.